안녕하십니까. 인권연대에서 정책실장하고 있는 고유기라고 합니다. 인권연대가 2004년부터 2023년까지 20년 동안 검찰과 경찰 조사 과정에서 자살한 사람들 현황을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인권연대가 이번 조사를 하게 된 것은 작년 말 배우 이선균 씨 자살 사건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인권연대는 올해 1월 2일 이와 관련한 긴급 토론회를 개최한 바 있고요. 여기에서 대책 마련을 이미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인권연대 이번 조사는 2004년부터 2023년까지 20년 기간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자원활동가들과 상근활동가들이 함께 진행했고 언론 보도와 관련 자료들을 참고했습니다. 그럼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04년부터 2023년까지 20년 동안 검찰, 경찰의 수사 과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분들은 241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한 해에 12명, 한 달에 1명꼴입니다. 언론에서 보도된 경우만 포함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를 정권 시기별로 분류를 했습니다. 진보 정권, 즉 노무현 정권 시기 4년, 문재인 정권 시기 5년, 총 110개월 동안 검찰, 경찰 수사 과정에서 자살한 사람은 88명입니다. 윤석열 정권 1년 7개월을 포함해서 이명박 정권기 5년, 박근혜 정권기 탄핵이 있었기 때문에 4년을 포함해서 보수 정권 126개월 동안 자살한 사람은 153명입니다. 진보 정권에서 연평균 9.6명, 보수 정권에서 연평균 14.6명이 자살했습니다. 20년 동안의 자살자 현황을 퍼센트로 비교하면 진보 정권과 보수 정권에서 자살한 사람은 각각 36.5% 대 63.5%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살한 사람의 비율이 경찰 조사 과정에서 자살한 사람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2004년부터 2023년까지 20년 동안 검찰과 경찰 수사 과정의 자살자 현황을 비교해봤습니다. 20년 동안 자살한 사람 241명 중 검찰 조사 중 자살한 사람은 163명, 경찰 조사 중 자살한 사람은 76명입니다. 68% 대 32% 비율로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살한 사람이 2배 이상 높습니다. 이 숫자를 가지고 경찰과 검찰이 각각 접수한 총 사건 접수 통계를 적용해서 산출해봤습니다. 경찰 사건 접수 통계가 2022년까지만 제시되고 있어서 19년 동안 자살한 사람의 숫자를 적용해서 살펴봤는데요. 2004년부터 2022년까지 검찰이 다룬 총 형사사건의 검찰 수사 중 자살자 수를 적용하면 29만 건 중 한 건의 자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총 형사사건의 경찰 수사 중 자살 사건 수를 적용하면 396만 건 중 한 건의 자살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서 검찰과 경찰이 다룬 형사사건은 각각 7% 대 93% 수준입니다. 접수한 사건은 경찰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자살자는 검찰이 다룬 사건에서 훨씬 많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살자 수의 비중이 경찰에 비해 검찰이 13배 이상 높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살자 수가 가장 많았던 2011년의 경우에는 무려 32배 수준의 차이가 납니다. 이제 수사기관은 인권보호기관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간 검찰과 경찰은 나름대로 인권보호 조치들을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유명무실한 실정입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법무부령으로 만들어진 인권보호수사 규칙이나 인권위원회 같은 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전에 영상녹화제도나 인권보호관 제도도 도입했지만 유명무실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검사가 교정시설 수용자를 불러 조사하는 관행도 여전합니다. 심야조사도 폐지했다고 하지만 피의자 동의를 이유로 여전히 이루어지는 실정입니다. 더 이상의 자살로 인한 죽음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검찰개혁이 시급합니다. 22대 국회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벽하게 분리하는 검찰개혁에 신속하고도 강도 높게 나서줄 것을 촉구합니다. 검찰과 경찰 등 수사기관에 가칭 비리민원조사위원회를 설치해 시민 참여의 감시기구가 일상적으로 작동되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의 자살을 막기 위한 별도의 법률 제정도 필요합니다. 헌법상의 무죄 추정의 원칙이나 형법상의 피의사실 공표죄가 사문화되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이에 실효성을 강제하고 산재한 인권보호제도를 법률 수준에서 통합하는 이른바 가칭 수사기관 인권침해 방지법의 제정도 적극적으로 검토돼야 된다. 이것은 저희들이 1월 2일 토론회에서 제안드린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고요. 자세한 내용은 내일 오전 10시에 의원회관 제8간담회실에서 관련 토론회가 예정 중입니다. 토론회에도 적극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인권위원장 주철현 의원입니다. 배우 이선균 씨가 인권을 무시한 수사 관행과 선정적 언론 보도로 작년 12월 스스로 유명을 달리하고 어느덧 반년 가까이 시간이 지났지만 검경의 수사 과정에서 소중한 생명이 극단적 선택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 마련 속도는 더디기만 합니다.
수사와 공보 과정에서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법령과 규칙에 파편화된 규정들을 하나의 제정법에 체계적으로 담고 이를 보완할 새로운 제도들을 추가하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지만은 곧 입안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입법 절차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오늘 공개한 수사과정 자살자 전수조사 결과가 고 이선균 방지법 제정한 제정법이 국회를 통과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서 발표한 바와 같이 수사 과정에서 자살이 매년 지속해서 발생해왔다는 사실은 정부는 물론 국회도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에 소홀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자는 수사기관 입장에서 실체적 진실의 발견과 피조사자의 인권을 보호하는 일이 사실상 모순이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은 그런 역할을 해내라고 헌법과 법률이 수사기관에 막강한 권한을 부여한 것일 겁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이어서 내일 저희가 공동 주최하는 토론회가 범죄 혐의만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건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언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보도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국혁신당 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수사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하다 보면 추가적인 혐의가 발견될까 싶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한다. 후보 시절 윤석열 후보의 망언입니다. 수사를 열심히 하다 보면 자살자가 발생한다는 그런 아주 저열한 인식을 드러낸 발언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수사 과정에서 자살자가 발생했어도 한 명도 책임진 검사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이 무리한 별건 수사, 망신주기 수사, 여론재판, 강압수사, 회유 협박 등등 온갖 불법 수사 때문에 또 기소를 정해놓고 어떤 몰아가기 수사 때문에 그래서 자살자가 발생했다는 데 대해서 추후도 반성이 없는 겁니다. 검찰 특수부 공안부 수사 과정에서 특히 많이 발생합니다. 이들의 머릿속에는 무죄 추정 원칙이 없습니다. 그냥 목표를 정해놨으면 없는 죄를 만들어서라도 이제 기소를 하고 맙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특수부 공안부는 확정되지 않은 혐의를 언론에 흘려서 여론재판부터 시도합니다. 여기다가 수십 수백 회 압수수색을 통해서 피조사자를 사회적으로 매장을 합니다.
또 재판부에 수만에서 수십만 페이지를 제출합니다. 재판부는 이 수만 수십만 페이지에 치여가지고 실체적 진실 발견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검찰권이 어떻게 남용되는지를 걸러내기가 어렵습니다. 이 과정에서 바로 없는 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사건 조작이 수시로 발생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피조사자 개인이 검찰권에 맞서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심적, 물적 피해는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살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윤 대통령은 그 전에 또 기소를 당하면 인생이 절단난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기소를 당하면 인생이 절단하는 건 이게 참 슬픈 얘기인데 이게 진실입니다. 이것이 모두 무리한 수사, 무리한 기소에서 비롯된 것이고 수사와 기소가 결합된 기형적인 검찰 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제 검찰은 소추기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권옹호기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야 합니다. 검찰이 인권보호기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갈 수 있도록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해야 합니다. 22대 국회에서는 완전한 수사기소 분리를 통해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 과정에서 희생된 분들 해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이라고 하는 기구가 있습니다. 요즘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오늘 법안을 하나 발의를 합니다. 그 법안은 검찰이 어떻게 사건을 조작했는가, 이것에 대해서 특검을 하자고 하는 법안을 발의하게 됩니다. 저는 검찰이 내부에서 범법 행위를 하고 이것을 특검으로 밝혀야 되는 이 지경까지 왔다는 검찰의 오늘의 이 현주소를 놓고 검찰의 존재 이유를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2009년 5월 23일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셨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때 검찰이 수사 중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고 나서 첫 법무장관 인사청문회 때였습니다. 한동훈 후보자에게 제가 물었습니다. 검찰이 결국 정치살인을 한 거 아니냐. 그때 한동훈 후보가 그렇게 답합니다. 시민운동 단체에서도 그러지 않았느냐라고. 제가 그때 보고 이 정권의 검사 출신들 주요한 인사들, 이 정권의 대통령을 비롯해서 특수부 검사 출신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갈지 선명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진행되고 나서 검찰은 아니나 다를까 또 피의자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그런 상황을 여지없이 반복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존재할 수 있을까? 특히 경찰보다 2배나 많습니다. 더는 이런 부조리한 상황이 대한민국에서 발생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의 죽음을 마치 검찰의 책임이 아니라 당사자들의 책임인 것처럼 그렇게 몰고 가는 그런 짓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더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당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부탁 말씀입니다. 언론입니다. 사실 우리 언론 중에 상당 부분은 검찰로부터 피의사실 공표죄에 해당하는 피의사실을 제공받아서 기사를 작성해 온 경우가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 결과가 수사 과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상황으로 몰고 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무서운 현실입니다. 이 대목에 대해서 언론에서도 각별하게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인권연대 사무국장으로 일하는 오창익입니다. 저희가 한 석 달의 작업 기간을 통해서 파악한 건 241명입니다. 이게 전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숫자는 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41명의 원통한 죽음을 딛고 우리가 서 있습니다. 국가는 국가의 목적 달성 활동을 하는데 그것이 실체적 진실의 발견이건 국가 형벌권의 국가형벌권을 행사하는 것이든 간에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면서까지 얻어야 될, 이뤄야 될 국가 작용은 없습니다. 특히 검찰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태까지는 검찰의 맹성을 촉구하는 것으로, 검찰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것으로, 또는 검찰이 이러저러한 인권 보장 대책을 마련하는 것으로 방법을 찾았습니다만 그것이 무망하다는 것 확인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벽하게 분리해서 검찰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검찰의 활로를 틀어주는 것 말고는 이 어처구니 없는 죽음의 행렬을 막을 방도가 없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내일 오전 10시에 토론회에서 뵙고 보다 자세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